이제 어제부터 파업이 들어갔거든요. 포드, 쉐보레, 크라이슬러, 스텔란티스가 들어가는데 일론 머스크 웃고 있는 거 보세요. 이제 내 나의 시대다 왔죠. 테슬라. 조직화된 노동조합과 맞서 싸운 테슬라는 전기 자동차에 공격적으로 뛰어드는 기존 자동차 제조업체들과 맞서고 있습니다. 그냥 스스로 자폭하는 거죠. 포드, 쉐보레, 그 크라이슬러가 그냥 테슬라 앞서가세요 이렇게 지켜주는 거죠. 일론 머스크가 노조를 되게 싫어하는데 뭐 이해는 가요. 야, 근데 노조가 원래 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육 퍼센트 현재 미국 경제사회에서 제조업 다 포함해서. 이제 이거 이분 그 포드, 쉐보레, 크라이슬러는 나이 드신 분들이 많고 노조들 중에 보시면 박수치고 있죠. 내 주가, 내 재산 올라가는 시간이다. 손, 손펜을 응원. <laughs> 숀 펜이 누구냐면 그 지금 파업 주도하는 파업 노조 위원장이거든요. <laughs> 숀 페인을 응원하고 있을 거래요. 포춘지에. <laughs> 그 솔직히 자폭하는 거죠. 저기 뭐 실수를 할 때는 가만히 냅두라고 했던가요? 전미 자동차 노동조합의 지도자인 숀 페인은 어, 디트로이트 빅쓰리, 포드, 쉐보레, 크라이슬러부터 대담한 계약 요구 밀어붙이면서 뭐 대부분 뭐 삼십 퍼센트 임금 인상이라고 해요. 파업에, 아, 파업에 들어가는데 금요일날 파업에 들어가, 이, 들어간다고 이제 예고를 했죠. 십사 일. 파업이 발생하면 궁극적으로 생산과 전기차 로드맵이 이천이십사 년으로 미뤄질 수 있으며, 지금 헐리우드 영화 미뤄지듯이 포드, 쉐보레가 그 전기차 생산 라인업이 이천이십오 년에 다 밀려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이 미국, 미국으로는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디트로이트 자동차 업체 조직 노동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취하는데 일론 머스크는 사십오 달러의 임금과 복리후생, 그 삼성이랑 똑같아요. 예전에 삼성이 돈을 많이 주고 이제 노조는 하지 말라 했는데 비슷비슷해요. 제조 전략과 딜러와 이익을, 이익을 공유하지 않아. 뭐 어쩌고저쩌고. 테슬라에게 경쟁 우위를 제공합니다. 시간당. 문제의 핵심은 야, 이천십팔 년 예전에 테슬라 그 일론 머스크는 예전부터 뭐 많은 그 트윗을 올려왔죠. 우리는 자동차 공장의 테슬라 직원들이 노조에 투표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괜히 노조 회비를 내고 스톡 옵션을 표구할 거예요. 스톡 옵션을 많이 주니까요. 두 배 더 좋아졌고. 이미 의료 혜택. 그러니까 테슬라가 이상 돈으로 많이 해결하는 그 타입이라서 노조를 굳이 가입하진 않죠. 테슬라 공장의 근로자들이 시작한 직후 해고당했는데 불법적인 형태, 실적 부진으로 인해 미리 해고를 결정했다. 대형 자동차 업체들, 그들은 여기 포드 주니어, 포드 회장분은 빌 포드 주니어라고 포드 가문의 분이 아직도 계시죠. 그들은 여기에 있지 않지만 이곳에 올 것이며 우리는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테슬라, 테슬라가 노조에 대해서 좋은 그 복, 뭐 임금 조건으로 잘 조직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만약 디트로이트의 파업이 시작된다면 이번 주 금요일 사실 어저께부터 거의 지금 준비 단계에 돌입했기 때문에 손실이 이미 발생하고 있는데 포드, 쉐보레, 크라이스, 크라이, 크라이슬러에는 만약 다음 주부터 진짜로 이제 들어눕는다면 굉장한 수십억 달러, 하루에 수십억 달러라고 하면 하루에 그냥 뭐 한 이, 삼조씩 손해가 나니까요. 그 세 개 합, 세 개 업체를 합치면, 포드, 쉐보레, 크라이슬러를 합치면 테슬라의 주가가 이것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열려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